히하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 운동 갔다가 그냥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헬스장 문 닫혀가지고 진짜 화나가지고 이렇게 두 개 사왔어요. 이게 뭐냐면은 공화춘 짜장이랑 불닭볶음면인데 이걸 섞으면은 공불, 공화춘 불닭이 돼버려요. 군대에서 엄청 많이 먹던 건데 제가 군대에 진짜 이천십사 년 들어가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즐겨 먹는 편의점 최애템입니다. 이거 보면 GS 이십오에서 사온 건데 공화춘 불닭 하나에 천오백 원이고 불닭 하나도 천오백 원. 근데 이 두 개 맛이 조화가 합쳐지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중국집의 쟁반짜장 느낌이 나요. 쟁반짜장 검색해보니까 만 이천 원 정도 된대요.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렇게 삼천 원에 먹을 수 있으면 완전 개이득. 조리 방법은 딱히 막 어렵지 않아요. 어, 됐다. 물을 부어주고 닫아줘요. 닫아줘요. 그리고 또 기다려. 기다림의 고통이다. 자, 다 익은 것 같다. 그리고 물을 너무 많이 버리는 것보단 살짝 남겨두는 게 좋아요. 물 버리고 올게요. 자, 이제 물을 다 붓고 면이 다 익었으면 이제 소스를 넣어주면 돼요. 아! 소스 넣기 전에 저만의 팁! 제가 군대에서 알게 된 건데 면과 면 사이에 계란을 넣어주면 약간 좀 더 담백해지고 맛있어져요. 이거는 강추는 아니지만 추천해드리는 겁니다. 그냥 통째로 넣으면 돼요. 왜냐면 열기도 있다 보니까 넣어주고. 다음은 불닭볶음면 소스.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매운 걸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소스를 반만, 나머진 안녕. 그리고 비벼줍니다. 노른자라도 뭐 터뜨려도 크게 상관없어요. 어차피 비벼지면 알아서 터질 테니까. 그리고 계란을 넣으면 약간 면에 윤기가 더 더해져서 더 맛있어 보여요. 윤기 보이나? 그리고 마지막 브레이크 소스 이렇게 스르르. 그럼 완성! 오늘도 빠지지 않는 공기밥 그리고 김치 잘 먹겠습니다.
진짜 언제나 먹어도 맛있다. 김치를 선택한 이유가 짜장면 먹을 때 보면은 음, 양파 아니면 단무지를 많이 드신데 저는 좀 김치를 좀 많이 찾아요. 이게 좀 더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밥도 안 예. 진짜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이거 진짜 안 먹어본 사람 진짜 절대 없을 거예요. 다 먹어봤을 거다. 한 사람 인분으로 딱 충분한 것 같아요. 음, 담백해. 맛있어. 배가 진짜 고프신 분들은 햇반을 사가지고 마지막 소스에 같이 비벼, 비벼 먹어도 그것도 막 질립니다. 군대에서 먹을 때는 햇반도 햇반이었지만 여기다가 소세지나 김치 이런 거 넣어서 섞어 먹었어요. 이제는 김치를 요래 싸가지고, 아 진짜 몇 입 안 하면 사라지겠지. 너무 아쉽다. 밥 말아 먹어야지. 아, 그래? 근데 양이 좀 많을 수도 있으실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라면 두 개를 이렇게 합친 거니까. 라면 하나 먹고도 배불러 하는 사람 많잖아요. <laughs> 요게 또 김치를 살포시 올려가지고, 음, 진짜 맛있다. 김이나 이런 거 더 있으면 여기서 뿌려 먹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섞어 먹는 거 말고도 군대에서 조합이 엄청 많거든요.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여러 가지 짜장 소개하면서 한번 더 먹어볼게요. <laughs> 다 먹었지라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그냥 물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이제 다음 영상을 위해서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릴게요. 안녕.